필이고. 필이고.
어? 뭔 소리야?
왜 무슨 소리가 들려?
어? 아이씨.
이거 스폰지밥 춤 아니야 이거?
맞아 맞아.
맞아.
어 뭐야?
와, 뭔 소리야?
뭐야?
와, 신기하다.
뭔 소리야 이게?
뭐야? 입에서 난 소리야?
징징이 발소리야.
야, 징징이 발소리잖아.
Let's get it!
Let's go!
느리면 일 층으로 와도 돼. 많이 느리면 딱 느낌.
아,
일 층 와야 되려나?
내, 계단으로 내려와도 돼. 백업 해줄게. 총 먹었어 나.
일 층 갈게, 일 층.
헉.
나 천천히 할게.
어?
응.
나 내려갈게 그러면.
총이
어떻게 살았지?
꿈이 홀드 할 거야?
미니밖에 없어.
뭐야, 일 층 일 층 들어왔다. 잡았어. 뭐?
별관 아예 없지?
응, 없는 것 같아. 아, 옥상 타있다. 조심해봐. 별관이 짤짤이었나? 하나?
그럴 수 있겠다.
어, 별관, 우리 옥상?
응.
응.
나 그냥 하루 끝.
일 층 하나 기절? 아, 이 층? 여기 머리 위.
어떤가?
정확히 일 번 뒤.
그럼 꿈이 내, 내 쪽 와봐.
아, 오케이. 자, 이거 총 하나 보고.
그거 뭐 지붕? 아니면 이 층?
이 층. 안 죽네. 그리고 옥상에도 있었다.
안녕.
어, 중단됐다. 교영 언니 와서 도와주자.
아,
탄 없는 것 같은데? 딸피?
뭐?
어이구, 또 꼬챙이 당했노. 오른쪽 오른쪽. 나부터?
아, 뭐 꼬챙이를 몇 번 당하는 거야.
<laughs>
아, 개 많아.
어, 저 카고팔 친구 수상하리만큼 우리만 쏜다. 꽂혔다.
수상하다.
눈 돌았어 우리한테 지금.
아, 내 팽기모 때문인가? 어,
그럴 수도.
앞집 하나 기절.
<laughs> 앞집 어떻게 안 되나?
어휴! 어휴!
어, 이 층 있다.
앞뒤 죽은 거 없어.
찌를 생각하자 우리. 따개비로. 일 번 선.
아, 오케이.
따개비 싸운다. 지금 가야 돼. 갈 수 있겠어?
증가하자.
가자. 응.
이렇게 사이로 찌를 수 있겠어? 잘? 앞에 카고팔 소리 하나 난다. 스텔스 하고 와. 카고팔.
서로 기절 많다.
어.
새끼절 지금 십일.
어, 다 보인다.
내 정면 하나. 하나 더.
몇 살 안 돼, 이거?
인성?
일 번 못 밀겠다. 나 투척이 더 없다. 고영이 누나 수류탄 있어?
아, 아니, 이런 거밖에 없어.
뛰어내렸다 얘. 낙하산 소리.
아, 그래? 껐어, 일단. 얘네 한 팀 더 왔다.
뒤 찍힌다.
아, 근데 원래, 원래 싸우던 애들, 원래 싸우던 애들. 두 명 남았어.
이제 끝났다.
응?
미리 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하나 뒤로 뛴다. 찌랴.
보였어?
다른 거 없어. 근데 두 번 이제 라스트. 그거랑 머리 위에 다른 팀 하나밖에 안 남았어. 빠져, 어, 숨기지 말고. 어?
하나 기절.
이거 나 차 안에 기절이지?
아, 그거 완, 완전 다른 팀이야. 우리 발 밑에 오는 거면은. 걔 구 번이야, 구 번.
응. 응, 나한테 와봐.
어? 엥?
추천.
어.
어.
아, 나 밑으로 떨어졌다. 내가 밑에 거 보면서 가줄게.
있어?
없어. 일단.
안 보이는데 딱 여기 걸쳐 있는 건 모르겠다.
이미 온 건가?
삼 번
어,
뒤에 있다, 우리 뒤에.
쪽은.
뒤에 왔다. 들어오면 죽을 듯.
아, 저 구 번째야.
나도 가주는 중. 속도를 주냐?
삥.
혼자야?
삼 번.
안 돼, 이겨요.
나이스.
병추당했나봐.
내 정면, 내 정면.
너무 좋아.
아, 못 때렸다. 아, 머리 기절.
나이스.
와, 이걸?
우와!
이거를?
집 하나 기절. 이거야?
우와!
집끝 아니야?
이십이 라스트, 이십이 라스트 돼.
어, 집 애들 끝일 거야.
나 집 쪽에 꼬락지 남았다.
이거 왼쪽 삼 번에 둘이고 일 번이 라스트 하나야. 일, 이야, 일, 이.
연막길 칠게, 그럼.
응?
이 번 잡아야 할 듯.
집안에 나오나 간다.
그럼 잘 살아야 돼.
나왔다.
끄자, 끝.
나이스. 밑에 둘.
너가 오른쪽 라인으로 파줘야겠는데?
어, 좀만 버텨줘.
하나 기절이야. 내 정면.
급하게 하는 중, 살짝 급하게 하는 중.
저 아래.
아, 연막. 아, 폭 있어, 폭 있어. 천천히 해도 돼.
와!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좋은데요?
어, 좋은데
좋은데요.
아, 좋은데요?
하고 우리가 한 게임은 배그가 아니었네.
어.
와, 천사백 딜 좋은데요.
우후.
아, 좋은데요?
아, 애기. 난 그럼 내려가 버리기.
내려가 버리.
킹에 있는 거 필이고. 필이고.
어? 뭔 소리야?
이게 무슨 소리가 들려?
어? 아니야.
차가 또 있네요. 그러게, 이게 왜 해가가 안 뜬냐?
아이씨, 이거 라디오 소리였네. 아이씨. 아, 집중 안 하지.
이.
우리 일 등 할 수 있는데.
어, 차량 오디오로 놀리니까, 어? 무슨 소리지?
아니, 우리 육십.
<laughs>
와!
나, 나 하늘 안 보려고.
와!
나, 나 하늘 안 보려고.
어, 뭐야?
어?
나 잠시 이세카이에 갔다 왔어.
야, 렉이 너무
아, 뭐야, 이 족같은 아다리는.
난 이렇게 해서 유리해. 렉이 안 걸리거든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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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빡감.
머리 계단 내려온 거 조심.
뭐 좀 줘봐. 오탄 줘봐.
어, 뭐 줄까? 어, 자.
홀로그램 줘봐.
어, 자.
아. 어, 뭐야, 이거.
어,
네, 둘 죽었고, 구 번.
나 노렸다, 방금.
일 층, 일 층 내려왔다.
어, 깐다.
어, 나, 야, 꾸며, 꾸며. 그럼 바로 탭하라.
다 왔어.
오른쪽 스페야?
이거 푸시, 푸신다?
우리 죽어도 되니까 이 입구에서 안 해도 돼.
어, 뭐.
그냥 할 생각 해봐. 꾸며.
나, 이거 코너 다 먹혔다.
나 섬광탄 있어.
나가줘, 나가줘, 같이 나가줘. 저 말한대? 오른쪽에 코너야.
아, 와, 방 안에, 방 안에?
천천히.
오케이. 이 층에 아직 둘.
연막 있어?
이정호 기절, 이거.
없어.
일 번 계단에 있다, 하나 더.
응?
아, 안에 살리고 있을 거야. 하나는.
나?
뛰어봐, 살리러 가봐.
일 번이야, 일 번. 하나는. 둘, 둘, 둘 다 일 번.
응?
음.
그치, 셋이지?
응.
한 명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?
하나 패스. 내 쪽으로, 내 쪽으로 셋, 내 쪽으로 셋. 빼면서 할게, 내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밀렸어, 나.
한 칸 뺀다 그러면 우리 힐템이 없어.
기절이다.
어, 저기 나가라,
아, 나갔네.
나가다 기절이다, 이거 나가다
기다려다.
우리도 나가자.
기절.
응?
응.
자, 넌 할 수 있어.
이제 기절.
잘 가라!
잘 가라. 히히. 바이.
올다이!
맘 편하게 해 그냥. 어 씨발.
마비 너무 편했다. 그 비제이 팀도
사운드 형 내좀 사운드 좀 좀. 사운드. 아. 오케이 다음 판.
예? 아까 비제이팀도 있었어.
아 잭팟 씨발.
어, 저기 오른쪽 차.
얘야, 얘네인데?
어, 쟤넨데?
어, 제껴, 제껴!
얘네가 제끼러 오나?
에어 제발, 에어 제발, 에어 제발. 아, 박아버리기.
나, 나 핸드폰으로 기절. 나 핸드폰으로
아.
읽어볼게요.
아.
네.
차 탔다. 차 쪽, 차 쪽, 차 쪽. 핑핑핑. 하나 뚜벅이. 한 대.
응.
일 번 기준 오른쪽. 일 번 핑. 계속 갑니다. 미니소리 쪽. 계속 갑니다. 미니소리 쪽. 하나 더 있다. 나이스, 하나 더 있어, 수비야.
어.
내 앞에 와줘. 어, 얘 기절이야. 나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, 확실이야. 저 삼 번이 라스트 아닌가?
봐줄게.
골골골골. 폭 안 간다, 그냥.
도와주러 가는 중.
어.
딸피였어.
야.
야!
나이.
들어가시고. 음, 들어...
어, 이거 삼통 먹을랬는데.
왼쪽에. 오토바이 소리.
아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나 걸어서 한다. 어, 내 오른쪽. 이게 잡았어.
어, 그딱 식생가라서 안 보여.
오토바이 내 왼쪽.
음, 괜찮? 수피 쪽 봐줘, 수피 쪽.
어.
핑 남은데. 아, 핑이 안 찍힌다.
위에, 위에.
확인. 째줄 수 있어, 째줄 수 있어, 나무.
그래, 나 피 깎고 갈게.
한 번 나무.
기절이야, 위에.
나이스. 와, 위에가 더 중요했어.
한 번 나무 두 대. 한 번 나무 두 대.
잘한다, 세요.
솔킬이야.
어.
일 번 올라가 볼게.
집에, 집 하나 잡았어.
나다. 이야, Cute Dragon!
비트 드래곤! 나이스!
저 사람이 어떻게 팔 tier야?
이, 이.
어, 나 원빵 났다. 내, 자, 내 앞에 능선?
차로 밀어. 예?
내 앞에 능선이랑 이거 이렇게 있다, 이렇게.
어?
으악! 아, 마이너스 십이 너무 아깝다. 폭.
헐, 마이, 아, 너 다운 많았어?
아니, 폭 맞고 죽었어. 피 많았는데.
아.
푸시! 애경! 왼쪽으로.
어디?
정면, 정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니야, 숨어, 숨어, 다시 숨어. 찌그러져. 어, 찌그러져. Nice. 와줘, 와줘, 와줘. Push, push. 꿈이 push. 애경 push.
아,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안
애경 push.
아,
어?
개안
아!
아, 돌져 있어가지고 안 쳐졌어.
출근해.
까비야.
출근해, 이
앞이란 줄.
아깝다.
자식.
까비야. 까비야.
이거 뭐야, 이거. 백이십.
삼오육. 삼, 삼오육.
귀여워. 와, 이제 우리 개밉겠다.
아! <laughs> 이제 사등 됐다! 아이고야, 제제이야.
아니, 근데 교영이 누나 왜 이렇게 좋아해? 얘 정우한테 뭐 있어?
<laughs>
백 점 먹으면 이겨.
와, 진짜 아까 먹었으면은.
와, 근데 진짜 아까 먹었으면 우리 팔십
백 점.
와, 아까 폭시 안 넣고 먹었으면.
점대긴 한데. 인정.
오, 오, 오.
어어어.
오, 오, 오. 오, 오.
어어어어.
오, 오, 오.
어, 고고고고고.
어어어. 육
푸시 가자.
그냥 싸운다, 저 두 팀 내린 애들.
번 새끼들 아니야? 어, 서로 둘 새끼들, 둘 새끼들.
저 두 팀이 끝이야. 음.
교영 일 번 따라가.
가볼게요.
어, 어.
교영이 누나 이 소리 들리면 따라오면 돼.
어, 어.
어, 시켰어? 빨리 와.
그런 애 tier까지 이거를 <laughs> 죽여야 되나, 진짜. 나 원래, 아, 이걸, 이 씨발 이렇게 생긴 걸 어떻게 죽여.
어떻게 해요, 이거? 어디 한번 보자. 누나 뒤돌아.
아, 네.
나 이거 나, 나 이거 두 눈 봐라.
아, 아,
<laughs> 이거 얼굴 한번 보자. 얼굴 한번 보자.
저걸 내 손으로 어떻게 죽여.
누나 뒤돌아. 누나 뒤돌아. 나 이거 다음 생엔 행복해. 뒤돌지 말고.
바로 살리자.
안 돼.
바로 살리자.
안 돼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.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. I'm